안녕하세요, 데일리뷰입니다. 오늘은 제가 직접 구입해 사용해보고 만족했던 이 제품, 바로 풀리오라는 제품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 제품이 어떤 분들에게 정말로 좋은지, 그리고 이 제품의 장점과 소개, 그리고 사용 시 유용한 팁과 마지막으로 직접 구입해 사용해본 저의 생각을 총정리해 이야기해볼게요. 그럼 먼저 이 제품은 어떤 분들이 사용하면 정말로 만족하면서 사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상체에 비해 하체가 두꺼우신 분이시라면 체중 때문이 아니라 붓기로 인해 다리가 두꺼운 거일 수 있습니다. 임산부 혹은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에게 흔하게 일어나는 다리 저림과 다리 붓기는 이 제품을 매일 사용하면 다리 붓기 감소로 다리가 얇아지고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다리 저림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여자친구는 이 제품을 매일 사용하고 붓기 감소로 눈에 띄게 다리가 얇아졌으며 다리 저림도 많이 좋아졌습니다. 서서 일하시는 분, 나이가 많으신 부모님, 혹은 축구, 테니스, 등산, 헬스처럼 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 자주 발생되는 근육통은 이 제품을 사용하면 혈액순환을 도와줘 근육통 완화 효과를 느낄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다리가 저리거나 다리가 부어 있으신 분, 다리에 근육통이 있으신 분들에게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제가 생각하는 이 제품의 장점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첫 번째, 매일 사용하고 싶어지는 휴대성입니다. 이 제품은 무선으로 공간에 제약이 없어 설거지를 하거나 집 청소를 할 때 동시에 사용할 수 있으며 무엇보다 누워서 사용할 수 있어 사용함에 있어 굉장히 편했습니다. 특히 출근 외출 준비 시 머리를 말림과 동시에 이 제품을 사용하면 외출 준비 시간을 그대로 유지하는 동시에 붓기를 제거할 수 있었고 붓기 제거로 얇아진 다리는 미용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또한 마사지를 통해 아침잠이 깨고 출근길이 보다 가벼워진 느낌이었고 크기가 작아 보관 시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았으며 무게도 가벼워 등산이나 외출 혹은 여행할 때 휴대에 사용하기 좋았습니다. 두 번째는 마사지 능력의 핵심 에어백 성능이에요. 종아리 근육을 바탕으로 인체공학적 4D 입체 설계로 만들어진 에어백 구조는 마사지에 있어 굉장히 만족감을 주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에어백이 종아리를 안정적으로 잡아주고 입체 설계된 에어백이 종아리의 시원한 극락 부위를 제대로 타겟팅해 마사지를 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정적이면서 시원한 느낌이었고 눈을 감으면 사람이 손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느낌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공기압 방식으로 전체적으로 압만 주는 게 아닌 특정 부위를 강하게 자극해준다는 게 신기했어요. 에어백 소재는 수축과 팽창을 반복하는 인공심장에 사용되는 의료용 소재 TPU를 적용해 내구성과 부드러움 그리고 탄성을 높였고 에어백에 공기를 공급해주는 마사지 강도의 핵심 에어펌프는 초기 1.8리터에서 2.2리터 그리고 현재 2.4리터로 총 7차 리뉴얼에 걸쳐 업그레이드되어 더욱더 강력하게 마사지를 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좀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디어, 양방향 지퍼예요. 6차 리뉴얼을 통해 추가된 양방향 지퍼는 기존 벨크로 착용 방식에서 오는 불편함을 해결하였어요. 강력한 벨크로 성능으로 탈착 시 발생되는 큰 소음은 옆에 누가 자고 있을 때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그럴 때 양방향 지퍼를 이용하면 벨크로를 탈착하지 않고 조용히 벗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리 사이즈에 맞춰 벨크로를 맞춰놨다면 양방향 지퍼를 이용해 맞춰놓은 사이즈 그대로 제품을 벗거나 다시 착용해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좋았어요. 사용 중 마사지 강도가 너무 강력하다면 양방향 지퍼를 약간 풀어 강도를 좀 더 완화시킬 수 있는 장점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생각한 이 제품의 장점 3가지를 알아보았어요. 그러면 이 제품의 스펙 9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배터리는 2500mAh로 완충 시 약 2시간 사용이 가능하며 충전 시간은 완충까지 약 4-5시간이 소요된다고 해요. 구입 시 제공되는 충전 케이블은 Y자형 C타입 충전 케이블이 제공되어 USB 포트 하나로 두 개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충전이 보다 편리했습니다. 1회 사용 시 20분 동안 작동이 되며 온열 기능은 안전 문제로 15분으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무게는 한 개 기준 410g, 양쪽 820g으로 휴대하기 적당한 무게였어요. 여행이나 등산 시 휴대하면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또한 160Wc 이하 제품으로 대부분의 항공사에서 휴대 및 위탁 수화물이 가능해 해외여행 시 오랫동안 걷는 일정이라면 이 제품을 챙겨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크기는 세로 길이 35cm이며 사용 가능 사이즈는 윗둘레 최대 56cm, 최저 26cm, 아랫둘레 최대 40cm, 최저 15cm입니다. 초등학생부터 110kg 성인 남자까지 대부분 착용이 가능합니다. 네 번째, 세탁은 물 세탁이 불가하며 오염된 부위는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 소음은 대화 소리와 비슷한 52dB이며 새벽에 사용해도 층간소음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 특히 누워서 사용 시 에어 빠지는 소리를 듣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져 잠이 오는 일이 많았습니다. 여섯 번째, 원단은 리뉴얼된 특수 원단으로 통기성과 착용감을 개선시켰으나 실제로 맨살에 장기간 사용 시 약간의 땀이 차는 점은 어쩔 수 없었어요. 과거 벨크로와 안감이 서로 들러붙고 보풀이 발생했던 메쉬 원단은 리뉴얼을 통해 개선된 무무 원단으로 문제점을 거의 해결했습니다. 또한 탈착용 시 마찰로 박음질이 틀어졌던 문제도 가장자리 원단을 한번 더 덧댄 fabric finishing 마감 방식으로 리뉴얼해 박음질 틀어짐을 해결하고 내구성을 높여 제품의 완성도가 높다고 느꼈습니다. 피부가 예민하신 분이라면 레깅스나 타이즈를 착용해 좀 더 착용감을 높일 수 있고 압박 스타킹을 착용해 사용하면 붓기 제거를 더욱더 극대화할 수 있다고 해요. 일곱 번째, 조작 버튼은 주무름 변경 버튼, 온열 버튼, 강도 조절 버튼 총 3가지가 있으며 각 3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특히 주무름 모드는 1단계 종아리의 좌우를 번갈아가며 부드럽게 자극하고 2단계는 1단계와 같지만 좀 더 깊게 압박하며 3단계는 종아리 전체를 강하게 자극하는 모드예요. 처음 사용하실 때에는 1단계를 추천드리며 붓기가 빠져 1단계로 부족함을 느끼면 2단계 혹은 3단계로 올리면 더욱 시원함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인디케이터를 통해 각 모드별 단계를 확인할 수 있고 상단의 위치에 보기 편리해 좋았습니다. 여덟 번째, 사용 가능 부위는 종아리, 허벅지, 팔 세 가지입니다. 그런데 허벅지는 얇지 않은 이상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타이트하거나 사용이 불가능했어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저는 축구 발바닥과 발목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생각보다 시원해서 여러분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길 추천드리며 가장 시원한 부위는 당연히 최적화된 종아리 부위였어요. 마지막 아홉 번째 온열 모드는 혈액순환을 도와주어 다리 저림과 스트레칭에 더욱 효과적이며 특히 누워서 온열 모드와 같이 사용하면 잠이 잘 오는 장점이 있었어요. 온열 모드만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했고 저온화상 안전 문제로 작동은 20분이 아닌 15분으로 변경되고 열선이 아닌 발열 필름 방식으로 열선에 비해 단선 위험이 적고 넓은 면적으로 발열이 되어 전체에 빠르고 고르게 열기를 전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 제품을 사용할 때 느꼈던 유용한 팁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종아리 상단 하단에 위치한 벨크로는 착용 시 강하게 자극받고 싶은 부위는 타이트하게, 약하게 자극받고 싶은 부위는 헐렁하게 착용하면 부위별 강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착용 시 개인적으로 저는 종아리 하단을 먼저 착용하고 상단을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더욱 좋았으며 벨크로를 붙일 때도 벨크로 모양대로 붙이는 것보다 자연스럽게 감기는 대로 붙였을 때 보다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충전 시에는 고속 충전기 사용 시 배터리 수명에 영향을 줄 수 있어 5V 2A의 일반 충전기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제품을 사용하고 느꼈던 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저는 이 제품이 롤링 방식을 포기함으로 무선이라는 큰 장점을 얻었으나 공기압 방식의 한계로 엄청 시원하진 않다라는 단점을 얻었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직접 구매해 사용하고 느낀 점은 단점이라고 생각했던 마사지의 능력이 생각보다 꽤 괜찮았던 점입니다. 공기압 마사지기의 단점인 아쉬운 마사지의 성능을 최대한 끌어올렸다는 점, 즉 무선의 장점을 최대한 살리고 단점을 최대한 줄인 점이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롤링 방식과 공기압 방식이 접목되어 있는 마사지기는 물리적으로 마사지에 더욱 유리하지만 크기가 커 공간을 차지하고 무게가 있어 옮길 때 힘이 들며 대부분 유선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공간에 제약이 있습니다. 이러한 점이 매일 사용하기에 부담적으로 다가오기 때문에 사용 빈도가 줄어들고 먼지가 쌓이고 방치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 제품은 앞서 말한 장점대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정말 좋았으며 꾸준히 매일 마사지를 받아야 효과가 극대화되는 마사지 특성을 고려했을 때 매일 사용하기 부담없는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입니다. 제품을 구입할 때 성능도 중요하지만 준수한 성능이 받쳐준다면 사용할 때 느끼는 편리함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물건을 만들어 판매하고 끝이 아닌 총 7차 리뉴얼에 걸쳐 개발하는 모습은 풀리오라는 회사가 마사지에 진심이라는 느낌을 받았고 제품의 완성도가 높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만족도가 낮았던 진동 모드가 강도 조절 모드로 변경이 된 점을 보았을 때 풀리오라는 회사가 얼마나 소비자들의 의견을 잘 듣고 반영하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거의 매일 사용하면서 컴퓨터를 할 때 생기는 다리 저림과 평소 느끼는 발목 통증이 완화되었으며 여자친구도 다리 저림이 많이 사라졌고 특히 다리가 눈에 띄게 얇아짐을 저 역시 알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마사지기가 있고 매일 잘 사용하고 있다면 굳이 이 제품을 추천드리지 않지만 마사지기 사용에 귀찮음과 불편함을 느껴 마사지기를 방치하고 있다면 이 제품을 한번 사용해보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이 제품은 무선으로 인해 데일리로 사용하기 편리하며 생각보다 괜찮은 마사지 능력과 사용 후 다리 붓기, 다리 저림 완화, 그리고 완성도 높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리뷰는 여기까지이며 이상 내 돈으로 내가 구입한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